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1월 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절과 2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지금 굉장히 절박한 상황에 있는 듯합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입니다. 타는 시하고는 좀 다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십사 하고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이제 간구의 기도이기도 한 것이죠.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물론 이제 우리가 유추해 낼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사울 또는 압살롬의 때에 그를 위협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디에도 숨을 수 없는 그런 아주 그 처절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이제 누구에게도 표현할 수 없는 그의 그 애틋한 마음들을 오늘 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있는 그 아름다운 신앙적 고백을 우리에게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내 영혼이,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랬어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굉장히 요동하는 그 모든 것들이 지금 혼탁하고 모든 것이 어지럽고 뒤죽박죽 위기와 어떤 불안과 막 이런 심리적으로 폭풍 가운데 또 외부적으로도 또 압살롬과 또는 뭐 사울의 공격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에서 어디에도 마음 둘 수 없는 그런 분주한 마음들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있지만 그렇지만 나는 지금 나의 영혼에게 명령하는 것, 나의 영혼이 어디에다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 지금 내가 의지하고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왜? 그분이 나의 구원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나의 구원의 분명한 출처를 알고 있어요. 어디가 나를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것은 다윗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폭풍 같은 삶이 여러분 주위에서 주변에서 여러분들 덮친다 할지라도 오직 여러분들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우리의 영혼을 가라앉히고 안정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네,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그래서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신데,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시는데, 그가 나를 보호하시는데 내가 어찌 흔들리겠느냐? 절대 흔들릴 수 없다. 네, 하나님 나를 붙들어 계시니 내가 절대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절대적으로 나는 넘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 주가 나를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위협하는 그 어떤 것들이 닥친다 할지라도 절대적으로 실망하지 말고 오직 주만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윗은 말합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네, 담이 흔들흔들거려요, 여러분. 담이 흔들흔들거려서 막 넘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울타리 같은 것들이 막 흔들리고 그것이 지나가는 행인을 막 덮치면 큰 사고가 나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상황 같은 지금 상황이 사람들을 위협하게 하는 그런 울타리와 담 같은 그런 존재들이 지금 적들이 일제히 나를 공격하려고 있어요. 언제까지 저를 공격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그들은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 떨어뜨리기만을 꾀하는 자들인데 그들은 거짓을 절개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겉으로는 다윗 앞에서 온갖 안양을 떠면서 위로하기도 하고 막 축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뒤로는 뭐합니까? 속으로는 저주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악독한 이중성이에요. 그러니까 원수는 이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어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안으로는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어떤 사람을 어떤 상황에서 내가 신뢰할 수 있겠는가? 절대적으로 사람을 신뢰할 수는 없다. 사람은 의지할 수 없다. 사람은 믿을 수 없다. 사람은 나를 구원하지 못한다. 이런 불신만이 자꾸만 생기는 거예요. 누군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사람은 믿을, 의지할 상대가 아니라 품어야 할, 사랑해야 할 대상이다. 그래서 다윗이 지금 삶에서 너무너무 힘든 그런 상황을 겪으니까 내가 사람을 더 이상 의지할 수도 없겠구나. 오직 내가 의지할 분은 나의 산성이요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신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구하오니 주께서 이 상황 가운데서 나를 정말 건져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다른 것은 몰라도 나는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이 여러분들을 모든 위험한 처지 가운데, 상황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상황 가운데서 이제 자기의 상황을 이야기했잖아요. 먼저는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 다음 자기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막 나의 탄원부터 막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나님을 찬미하거나 이렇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먼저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내 처지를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무리하고 이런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급하더라도 아무리 심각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의 그 크고 높으신 이름을 찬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나의 영혼아 이제 선포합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로부터 나오는도다. 그렇죠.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우리의 주가 됐어요. 그러니까 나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 소망이 오직 주께 있으니 절대적으로 내가 흔들릴 수가 없다. 예, 부동 자세로 딱 멈추어서서 나는 반석 위에, 그리스도의 그 진리의 반석 위에 내가 발을 딛고 있고 주님이 나를 요새로 감싸고 있고 주님이 나의 손을 붙들고 있고 주님이 내 손을 붙들고 계시니 내가 뭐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흔들어 보세요. 아무리 흔들어 보세요. 내가 흔들리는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런 굳은 의지와 결의를 다윗은 이 위기 상황 가운데서 다지는 거예요. 지금 그의 상황은 아주 너무 안 좋습니다. 근데 지금 찬양은 굉장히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함으로 전혀 요동하지 않는 그런 다윗의 모습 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죠. 자, 다윗은 계속 노래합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주께 있고 내 힘의 반석, 피난처 오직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신앙적 고백에서 나의 의지가 되고 나의 힘이 되고 나의 구원이 되고 요새가 되신 하나님을 찬미하고 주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백성들을 향하여서 선포합니다. 백성들에게, 공동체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도, 하나님을 너희들도 같이 섬겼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all the times, at all the time. 예? 모든 너희의 삶의 시간들을 어떻게 하라? 그를 의지하라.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토하라는 것은 너희의 마음을 토하라. 기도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니까 너희가 시시로 시간 되는 대로 항상 하나님께 너희의 마음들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너희의 마음들을 토하라. 기도하라.
근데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아, 슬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웠다. 모든 인생은 그냥 너무 연약한 인생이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연약해요. 그런데 연약하면서도 자기가 잘났다고 그래요. 연약한 사람들을 의지해요. 연약한 사람들을 막 절대적으로 신뢰해요. 그러면서 배신을 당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막 속임수로 앞에서는 좋은 말을 하고 뒤에서는 칼을 꽂고 이런 온갖 일들을 행하는데 그것도 좋다고 또 믿고 신뢰하다가 또 당해요. 이것이 불쌍한 인생의 모습이다. 아, 슬프다. 아, 슬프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니라. 세상의 것들은 다 있다가도 허망하게 사라질 것들인데 어디 우리가 그런 것들에 마음을 두냐. 막 그거 차지하려고, 허망한 것들을 막 차지하려고 막 탈취하고 죄악을 저지르고 온갖 방법으로 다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멈춰라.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 한두 번이 아니라 이 말은 항상 강조해요. 지속적으로 하신 말씀 내가 들었는데 권능은 어디에 속해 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권능, 파워, 힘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하나님이 힘 있는 거지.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속임수에 그 입김과 같은 사람에 의지하면서, 에? 그들이 하는 일이라고는 그저 탈취하고 빼앗고 포악으로 그 얼마 되지 않는 재물 붙들고 있다가 그렇게 가는 인생인데 그것이 무슨 힘이냐. 그거 의지하지 말자. 오직 우리에게 권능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자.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주의 인자하심, falling love. 영원히 unfalling love예요. 영원히 그저 끝나지 않는 지속되는 그 주의 인자하심, 영원한 사랑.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이시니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는다. 물론 행한 대로 갚죠. 근데 여기에서 행한 것은 뭘까요? 자기의 행하는 것. 네, 특히 다윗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구하고 찾고 바라보고 주만 바라볼 때에 그 바라보는 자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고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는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그 행한 대로 의지하면 의지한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많은 아픔과 위기와 상처와 배신과 놀랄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미워하거나 또 그 사람들에 대해서 원수에 대해서 대적하거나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고 오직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나의 힘과 반석과 요새가 되시고 구원자 되신 그 하나님만 신뢰하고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몸부림치고 주님을 찬미하며 그 주님께서 위로하심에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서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다윗의 모습 봅니다. 끊임없이 또 다짐하고 다짐하고 다짐한 바를 공동체에게 함께 나눔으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낙심하지 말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입김처럼 금방 사라지고 가벼운 그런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마음을 두지 않기를 원하옵고 오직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오직 우리의 요새와 구원자 되시고 오직 우리의 반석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확실한 것으로 확실한 것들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오니 주님께서 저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